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빅스비한테 랩을 시켜,
답변하기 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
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Hi 빅스비,
네, 어떤 일을 함께 해볼까요?
랩해줘.
갤럭시와 빅스비는 환상의 콤비죠.
악어 입엔 악어새 이도령은 춘향의 세상 살아가는 것. 갤럭시의 빅스비 랩하라면 랩을 하고 춤추라면 춰. 너도 나도 인정하지. 갤럭시의 빅스비 지금 약간 놀랐겠지. 진짜 랩을 하다니 놀라봤자 할 수 없어. 갤럭시의 빅스비 갤럭시와 빅스비는 한게 없 둘이야. 중도 때문에 갤럭시의 빅스비.
제 랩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자, 이거랑 이제 다른 음, 랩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랩해줘.
갤럭시와 빅스비는 환상의 콤비죠.
뭐야?
악어 입엔 악어새 이도령은 배터리 풀 액정 상태 clean 씨피유 여유롭고 와이파이 꿀 내가 가진 스와 빛나 마치 갤럭시.
잠시만요.
발버둥을 쳐봐도 역시 아냐 갤럭시 난 우주야. 뉴턴의 발견도 우스워. 넌 누구야. 우리는 새로운 학제 빅스비 골라 디스게임. 친구들 이제 소리 높여 다시 한번 빅스비 불러.
이 넘치는 멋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
자, 이, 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에 다른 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빅스비한테 내일에 또 다른 랩 들려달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